서울시 종로구에 가면, 잠깐, 종로구?
이게 무슨 소리야?
그 사람 개 많은 서울의 중심 중의 중심 종로구? 언택트라며. 아, 들어봐요. 여긴 이런 곳도 있지만 이런 곳, 이런 곳, 이런 곳도 있다고. 바로 부암동 코스. 이곳은 서울의 핵심 도심인 종로구 소속이지만 분위기는 거의 한적한 외곽 동네. 세검정에서 서울 도심으로 넘어오는 인왕산과 북악산 자락에 자리잡아 산의 분위기도 있으면서 도심과도 가까워 각종 유명 갤러리, 카페 등이 많죠. 가볼 만한 곳은 많으면서 매우 한적한 동네. 우선 개인적으로 가장 추천하고 싶은 곳은 산모퉁이 카페. 이 카페에는 루프탑 공간이 있는데요. 이 rooftop view가 아주 죽인다고. 주소지는 서울시 종로구인데 분위기는 거의 뭐 경기도 외곽의 휴양림 분위기. 이외에도 부암동 카페거리에는 분위기 좋은 유명 카페들도 많고, 또한 부암동에는 석파정 서울미술관도 있습니다. 규모가 있는 미술관으로 전시 관람도 볼만하고 인왕산 자락의 자리에 자연적인 공간에서 산책도 가능하죠. 그리고 석파정 미술관 바로 위에는 석파정도 있다고. 석파정이 뭐냐? 조선시대에 건설된 일종의 별장으로 특히 흥선대원군이 이곳을 별장으로 이용한 것으로 유명하죠. 즉 산속에 자리한 흥선대원군의 한옥 별장과 미술관을 함께 관람 가능한 곳. 또한 부암동에는 운치 있는 한옥에 마련된 청운 문학도서관도 있습니다. 고즈넉한 한옥에서 폭포 소리를 들으며 독서 가능한 곳. 그리고 이곳과 이어진 청운공원과 윤동주 문학관, 여기도 고즈넉한 한옥과 평화로운 자연적인 분위기, 게다가 좋은 전망까지. 또한 야경으로 유명한 북악 스카이웨이도 가까워 바로 이어서 구경 가능. 이외에도 청운공원과 석파정 미술관 사이에 위치한 젓가락 갤러리 저집에서는 독특한 젓가락 구경과 함께 직접 나만의 젓가락을 만들어 볼 수 있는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부암동에는 제대로 언택트 코스인 백사실 계곡도 있죠. 서울 종로구에 무려 산속 계곡이 있다고. 밀폐된 실내보다는 사람 적은 야외가 가장 안전하지만 그래도 실내를 다 빼긴 서운하잖여. 그래서 실내 코스들부터 소개해드리죠. 아, 더 안전하고 조용한 야외 코스도 뒤이어 나옵니다. 우선 용산구의 후암거실. 이곳은 남산이 보이는 룸에서 오붓하게 영화를 감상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가격대가 좀 있지만 대신에 시설이 거의 영화관 뺨치는 수준이요. 4K 빔 프로젝터, 5.1 채널 스피커, 단 둘이서만 즐기는 전용 영화관. 방역 이슈로 영화관 가기 꺼려진다면 좋은 대안이죠. 심지어 이곳은 위치도 번화가가 아닌 매우 조용한 동네라고. 독립된 공간에서 단 둘이서만 영화나 넷플릭스를 즐길 수 있는 곳은 다른 곳에도 있죠. 대표적으로 건대 티파니, 신촌 휴스테이 등의 룸카페. 이곳은 독립된 방에 들어가 둘이서만 영화, 넷플릭스, 게임, 보드게임 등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물론 간식도 가능. 근데 여긴 위치 자체가 후암동보다는 번화가라 언택트라고 하긴 좀 애매하긴 해.
째째하게 말이야. 고작 그런 화면으로 영화를 때리나. 영화라면 대화면이 진리지. 좀 더 큰 스크린으로 영화를 보고 싶다면 잠실 자동차 극장도 있습니다. 여기도 언택트 시대엔 최고요. 실내 언택트 얘기 나온 김에 여기도 소개해드릴게요. 일반적인 카페라 언택트 공간은 아닌데 그래도 언택트 키워드랑 조금은 연관이 있거든. 왜냐면 여긴 커피를 만들 때 사람 간 접촉이 없어. 바로 로봇이 커피를 만들어주는 성수동의 카페 봇봇봇. 로봇이 커피 만드는 것도 구경할 수 있으면서 감성적인 공간을 자랑하는 곳이죠. 기계가 커피 만드는 모습도 넋놓고 구경하고 로봇이 사람 일 대신하며 내 미래 일자리가 살살 녹는 것도 구경하고. 서울에는 사람 간 접촉이 덜한 야외 힐링 코스도 많은데요. 사실 이곳들이 가장 안전한 코스죠. 대표적으로 송파구 몽촌토성. 언덕과 거대한 공원이 힐링 산책하기 충분한 공간을 제공하죠. 또한 강동구 일자산 자락에는 허브 천문공원 등 다양한 공원들이 있어 힐링 산책 가능. 이곳은 다양한 꽃들과 조형물로 장식한 공원이며 근처에 다른 공원 일자산과도 연계 가능하죠. 강서구에는 강서 습지 생태공원이 있습니다. 한강에 접해 있는 거대한 공원인데 사람들 북적거리지 않는 한적한 분위기. 뭐 부암동이나 룸카페보다는 이런 곳들이 더 사람 간 접촉 없고 안전하지만 대신 좀 심심하긴 해요. 공원 외엔 뭐 없음.
없어요.
따라서 방역 상황에 따라 적절히 선택해서 잘 놀다 오시길.